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인강드림 매일 정리도터 해설 강의 드리겠습니다. 자, 지문 빈칸 문제고요. 자, 1번. 부지 면적 또는 건축물 연면적 몇 퍼센트 범위 안에서 축소를 할 경우에는 그 변경에 원하여 허가를 받지 않나요? 5%죠. 5%. 자, 부지 면적 또는 건축물 연면적 5% 범위 안에서 축소 변경은 그 변경이 경미하기 때문에 변경에 원하여 허가를 받지 아니한다. 그렇게 되죠. 다음 2번. 개발 허가를 신청할 때, 네, 땡땡이 지역에서는 기반시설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확보 계획서를 제출하지 않는다. 여러분, 그 개발허가 신청서를 제출할 때, 허가 신청을 제출할 때 기반시설 설치나 용지확보 계획서를 제출하지 아니할 수 있는 곳은 어디죠? 개발밀도 관리구역이죠. 개발허가를 신청하는 경우 개발밀도 관리구역 안에서는 기반시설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계획서를 제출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되죠. 다음 3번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하는 경우에 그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 설치 또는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유해 방지, 환경오염 방지, 경관 조경 등에 관한 조치를 할 것을 조건으로 개발허가를 할 수 있어. 이를 조건부 허가를 하죠. 그죠? 자, 이렇게 조건을 붙여서 조경 등 조치를 조건으로 개발허가를 할 때는 누구의 의견을 듣죠? 그 조건 이행에 대해서 미리 개발행위 허가 신청자, 개발행위 허가 신청자의 의견을 드려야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 신청자의 의견을 드려야 한다. 그렇게 되죠. 다음 04번. 개발행위 허가 또는 변경 허가를 하려면 그 개발행위가 도시군계획 사업 시행에 지장을 준지에 관하여 해당 지역에서 시행되는 도시군계획 사업 시행자, 도시군계획 사업 시행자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이렇게 되죠. 다음 05번. 이행보증금의 예치금액, 이행보증금 예치금액은 총 공사비의 몇 퍼센트? 20% 이내가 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06번은 이제 성장관리구역 지정 대상이죠. 성장관리구역은 어디에 지정하죠? 녹관농자니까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그리고 자연환경보전지역의 성장을 관리할 목적으로 성장관리구역이 지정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관리지역이 들어가면 됩니다. 다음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블랭크 지역으로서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라고 있거나 조수류 등이 집단적으로 서식하고 있는 지역 또는 우량농지 등으로 보존할 필요가 있는 지역은 개발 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죠? 그렇죠.
녹지지역, 도시지역 중 녹지지역, 도시지역 외의 지역 중 계획관리지역에 의해서 녹지지역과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그렇게 되죠. 녹지지역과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라고 있고 조수류 등이 집단적으로 서식하고 있고 우량농지 보존이 필요한 지역은 개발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향후 2년 이내에 해당 지역의 학생 수가 학교 수용 능력을 20% 이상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은 개발밀도관리구역 지정 대상입니까? 기반시설 부담구역입니까? 네. 학교의 학생 수용 능력 부족이 예상되는 지역이니까 개발밀도관리구역 지정 대상입니다. 개발밀도관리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그렇게 되겠죠. 다음 09번. 개발밀도관리구역에서는 해당 용도지역에 적용될 용적률 최대한도 50%를 강화하여 적용합니다. 10번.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고시로부터 몇 년이죠? 1년이죠. 1년 이내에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하면 그 1년이 되는 날에 다음 날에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은 해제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매일 정리노트 해설이었습니다.